방짱이TV입니다. 오늘은 특이한 과자 시리즈입니다. 오늘은 특이한 과자 시리즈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. 바로 오늘 과자 주인공 시리즈 소개합니다. 1,500원 주고 구매한 빼빼로 조스바바 빼빼로, 그리고 악마가 만들었다고 해서 믿을만한 과자 불망 나초 입니다. 오! 첫 번째로 먹어볼 거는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나온다고 하잖아요. 그래도 불망망 나초는 이거 다 먹은 후 주인공은 뒤늦게 등장합니다. 일단 빼빼로 조스바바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문구를 적으시면 돼요. 와우, 색깔이 조스바 색깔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맛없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오, 진짜 조스바 아이스크림 냄새 난다. 맛있다. 이거 진짜 맛있네. 아니, 그 빼빼로 돼지바 맛보다 괜찮은데? 와. 상어가 또 배고파가지고 빼빼로 먹은 그런 느낌인데? 빼빼로 소스바. 빼빼로 소스바 잘 콜라보했어. 상어야, 다음엔 민트 좀 먹어줄래? 민트 맛 좀 부탁할게. 어우, 매운 냄새가 막 나는데? 여러분, 악마가 만약에 과자를 만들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? 바로 불마왕 나초입니다. 네. 자, 여기 페룰라 리나리퍼. 오, 이름 자체가 혀 발음 엄청 꼬이기 어려워요. 잠깐만, 이게, 잠깐만요. 사우스가 4천에서 12,000이라고? 그리고 캘롤리라 리퍼가 사우스가 150에서 200만.
조회수 올라갔으면 좋겠다. 구독자랑. 아우. 아! 잠깐만! 냄새부터가 심상치 않아. 냄새는 약간 안 매워. 맛을 봐야겠죠? 어우, 어우. 무서워. 이거 떼는 거 아니죠? 아니. 너무 매워. 너무 매워! 혀 마비될 것 같아. 혀 마비될 것 같아. 불마왕 나초. 아니, 가격은 1,500원인데. 여러분, 사우나 온 것 같아. 이 과자, 불마왕 나초 하나 먹었는데 사우나 온 기분이야. 사우나 한 85도에서 숯감한 기분. 와. 아, 잠깐만. 아, 혀 맛. 아, 아니, 나초 3번 먹으니까 혀가 약간 뭐랄까, 정지 상태라고 해야 되나? 마비 상태야, 혀가. 말을 구독자들에게 이거를 진행해야 되는데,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진행해야 되는데, 말하면 너무, 더워. 여러분, 여기 땀이 막 고였어요. 땀이. 아, 이거 장난 아닌데? 아니, 유튜버 신고식도 아니고. 아, 침이 자꾸 고이네. 매워갖고. 아, 아니, 불마왕도 이 정도로 불마왕 라면도 이 정도 매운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? 이건 일반인들에게 이거 추천 못할 것 같아요. 이거, 일반인들에게는 이거 진짜 불이리스. 너무 매워. 데스네. 너무 매워갖고, 불에서 불꽃 나올 것 같다 데스.
맵다롱. 완전 맵다롱. 아니, 특이한 마케팅 간식인데 이거는 진짜 악마 만들었나봐, 진짜로. 여러분, 근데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도전하기에는 어려운 단계고, 나 매운 걸 나 진짜 좋아한다, 나 진짜 매운 거 없이 못 산다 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할게요. 그리고 일반인들이 이거 먹을 경우에는 우유나 아니면 물이나 아니면 음료수랑 같이 먹는 거 권장해드릴게요. 일반인들이 먹을 경우에. 와, 마지막으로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이 떨려. 얼마나 매웠으면. 여러분, 물! 아, 여러분, 문화배 시그램. 제가 시그램을 좋아해가지고 11번가에서 시그램 20개 샀는데 벌써 한 5개인가 6개 먹었어요. 6병. 방짱이TV 특이한 과자 2탄이었습니다. 말하는 것도 참 어려워요. 너무 매워갖고. 여러분, 그럼 안녕. 이거 두 번 다시 먹으라면 안 먹을 거예요. 차라리 두 번, 이건 또 먹고 싶어. 조스, 빼빼로 조스 맛 또 먹고 싶어. 이거는 괜찮아. 드라마 나초는 두 번 먹고 또 먹을래 하면은 다시 먹고 싶지 않고, 이거는 일반인들에게는 NO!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추천? 어. 안녕.
빼빼로 도스바 추천한다롱. 이거만. 그리고 이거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한다롱.